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이란 뭘까요? 전세 가격보다 주택가격이 하락하면 임차인이 전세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피해를 사전에 막기 위해 주택도시보증과 서울보증보험이 제공하는 보험이 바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입니다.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은 두 가지 종류의 손해를 보증합니다. 첫째, 임차인이 전세계약 종료 후 1개월 동안 정당한 사유 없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때. 둘째, 전세 계약 기간 중에 집이 경매에 넘어가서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상황에 처했을 때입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주택도시보증공사나 서울보증보험이 미반환 전세금을 대신 지불해줍니다. 보험은 집주인의 동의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단독주택, 아파트, 다가구, 연립, 오피스텔 등 주거목적 주택의 1년 이상의 전세 계약 기간을 가지고 이사 및 전입신고를 모두 마친 뒤 전세 계약서상 확정일자를 갖춘 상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단 전세보증금이 수도권은 7억 이상, 그 외 지역은 5억 이상인 경우 가입할 수 없고, 전세계약 대상 집이 경매, 압류, 가처분 등의 상황에 놓여있지 않으며 건축물 대장에 위반 건축물로 기재되어 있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보증금 보호를 위해서는 등기부 등본을 반드시 잘 살펴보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전세계약서에 공인중개사의 날인이 없는 경우도 가입이 어려우니 계약서도 잘 챙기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난 이미 전세를 살고 있는데 가입이 될까? 궁금하시죠? 전세계약 기간에 2분의 1이 경과하지 않았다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물론 보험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발생돼요. 하지만 저소득층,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고령자 부양 가구를 포함해 다양한 할인 요소들로 최대 50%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보험 운영기관의 홈페이지나 금융기관을 통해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집값 하락, 부동산 정책 등의 변화로부터 내 소중한 전세보증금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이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잊지 마세요.